할렐루야. 예, 세상을 밝혀주는 교회, 인생을 밝혀주는 교회, 인천 숭의동에서 목회하고 있는 곽영민 목사입니다. 저는 등불교회를 담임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시청자 여러분들과 함께 5월은 가정의 달이죠. 그래서 이 5월 달에 가정에 대한 행사가 많이 있습니다. 부모 되신 분들은 어린 자녀들을 둔 분들은 이 모양 저 모양으로 너무 분주하죠. 아빠 노릇 하려고 그러니까. 그래서 한번 성경에서 자녀 양육의 원리가 무엇인가를 한번 짚어보고 오늘 시청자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우리가 먼저 알아야 될 사실은 가정의 대표가 누구인가 하는 것이죠. 가정의 대표는 엄마도 아니고 바로 아버지라는 사실입니다. 에베소서 6장 4절에 보니까 아비들아 그랬습니다. 1절에서 2절에는 부모라는 말을 썼고 4절에서는 아비라는 말을 썼습니다. 가정의 주체가 누군가? 가정 구성원 중에서 하나님께서는 대리 통치자로서 아버지라는 분을 택하셔서 가정을 관리하게 해주셨다는 사실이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알아야 될 사실은 자녀를 어떻게 양육할 것인가. 수학에도 원리가 있고 신앙에도 원리가 있고 자녀 양육에도 원리가 있습니다. 성경에서 자녀 양육을 하는 데 있어서 원리를 가르쳐주는데 아주 간단하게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자녀를 노엽게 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번 주간에 어느 부모가 어린 자녀가 말썽을 부린다고 해서 쇠사슬로 꽁꽁 묶어서 그것이 세간의 화제가 됐고 참 가정의 달에 비참한 가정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줬습니다. 부모는 자녀가 소유물이 아니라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한 인격체로서 자녀를 대해야 되고 자녀가 사춘기를 겪으면서 그 과정에 있어서 힘들고 어려운 시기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다 할지라도 비인격적으로 그 자녀를 대해서는 아니 될 것입니다. 과거에는 자녀가 속썩이면 머리를 깎는다 할지 집에 가둔다 할지 또 이번에 사건과 같이 이렇게 쇠사슬로 묶는 예가 비인격적인 것이 받아들여지는 시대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그런 시대는 지났습니다.
자녀를 말과 행동에 있어서 우리는 분노케 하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잠언서 15장 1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유순한 대답은 분노를 쉬게 하여 과격한 말은 노를 격동하느니라. 자녀의 분을 사기 때문에 자녀가 부모를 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엄연한 인격체로서 우리가 대해준다면, 그 안에 하나님의 형상이 있다는 사실을 안다면 우리는 자녀에게 아무렇게나 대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자녀에게 대해서 자녀의 관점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녀의 관점이 무엇인가? 그 자녀가 실제적으로 무엇을 행복해하고 있는가? 그 자녀가 공부보다 다른 것을 행복해하고 있다라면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는 주저함 없이 지원을 아끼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아멘.
저도 큰아이가 고3인데 와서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아빠, 우리 학교에서 어디 가기로 했는데 우리 친구 할머니가 학교에 전화를 했어요. 그랬더니 우리 손주는 거기 놀러 보내지 않겠다고, 견학을 안 보내겠다고, 공부시켜야 된다고. 근데 그 아이는 자기 친구들한테 하는 얘기가 집에 있는 것이 지겹다. 오히려 학교 오는 것이 더 낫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비참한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가정이 행복하지 못하고 가정이 천국이 되지 못한다면 이것은 가정을 목회하는 우리 성도들의 자세가 아닌 것입니다. 또 마지막으로 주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해야 되겠습니다.
아멘.
주의 교양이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여기 보니까 에베소서 6장에 보니까 오직이라는 단어가 붙어 있습니다. 오직 주의 교양과 훈계, 이거밖에 없습니다. 교양이라는 것을 살펴보니까 훈련이나 체벌을 동반한 책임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적당한 매는 그 자녀에게 아주 좋은 효과를 줍니다. 잠언서 13장 24절에 그래서 초달을 참아 못하는 자는 그 자식을 미워함이라. 자식을 사랑하는 자는 근실이 징계하느니라. 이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적당한 체벌, 이것은 자녀에게 있어서 옳은 길로 안내를 할 것입니다. 또 훈계라는 것은 말하는 교훈이나 교정을 뜻합니다. 제가 청송교도소를 매년 봄, 가을에 몇 년째 이렇게 가고 있는데 거기서 놀란 사실은 청송교도소 중에서 이 교도소가 가장 험한 범죄를 저지른 사람들인데 그 대상들을 보니까 젊은 사람들이었어요. 제가 거기서 너무 충격을 받았습니다.
아, 이렇게 젊은 사람들이 이런 곳에 와서 있구나. 그런데 복음을 들은 사람들은 거기 그 와중이지만, 그렇게 갇혀있지만, 요새화된 곳에 갇혀있지만 그 안에서 희망을 보는 것을 보았습니다. 우리는 무엇으로 자녀를 양육해야 될까요? 오직 주의 교양과 훈계로 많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끝으로 이제 목표가 있습니다. 자녀 양육의 원리의 그 목표가 무엇이 되어야 되느냐? 그리스도인으로 성숙해야 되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4장 13절에 이르기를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충만한 데 이르기까지 우리가 목표를 세워야 되겠습니다. 온전한 사람으로 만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 양육의 목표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과 세계 복음을 전하는 가나안 복지방송에 하나님의 은총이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5분 칼럼의 곽영민 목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